활용하고 모자라는 돈은 국고로 충당할 예정입니다.
열네 개 단체에서 특별위원회를 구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위원회의 결정에 따라서 사용처가 정해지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구조나 시신 수습을 하다가 피해를 받거나 어업 활동 제한으로 손실을 본 어민들도 보상해주기로 했습니다. 진도 지역의 관광, 외식업계가 입은 간접 피해는 보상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. 다만 안산시와 진도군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국가가 지원 방안을 강구하도록 했습니다. 참사 당시 안산 단원고 이 학년생들에게는 대학이 필요에 따라 정원의 특별 전형을 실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 총리실 산하 추모위원회를 만들어 추모공원 조성과 추모기념관 건립, 추모비 건립 같은 사업을 하도록 했습니다. 추모시설을 관리하고 사업을 주관할 사일육 재단을 만들되 운영비는 오 년간 정부 예산을 출연하거나